세계의 해상화물 물동량 대부분이 바로 이 해협을 지납니다. 바로 말라카 해협입니다. 미중 간 패권 갈등과 남중국해에서의 분쟁이 심화되면서 말라카 해협에 대한 지정학적 리스크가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이 말라카 해협 길목에 초대형 비행장을 건설하기로 하면서 중국이 난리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토전략TV.
한국 대부분의 수출입 물량은 말라카 해협을 통해 진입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지정학적 요충지로서 이 길목에 위치한 싱가포르는 세계에서 가장 부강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역시 세계 조선업의 발전과 자동차 산업의 발전, 그리고 한국이 석유 제품 수출 국가가 되어 세계 오 위의 수출 대국으로 성장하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공간은 바로 싱가포르의 말라카 해협입니다. 이러한 한국의 번영이 가능했던 것은 미국을 중심으로 한 영미권의 자유민주진영의 강력한 해군이 싱가포르와 동맹을 맺고 이 해협을 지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뿐 아니라 유럽과 동아시아의 여러 나라들은 말라카 해협의 교역을 통해서 부유한 나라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이 거대한 해양 패권 세력으로 등장하고 남중국해에서의 통행을 제한하기 시작하면서 이 지역에 새로운 위기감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말라카 해협에는 세 개의 나라들이 있습니다. 싱가포르, 그리고 말레이시아, 그리고 인도네시아가 있습니다. 모두 어느 정도 친서방 국가로 분류되는 세 나라인데요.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는 영연방 국가로서 영미권과 어느 정도 동맹관계를 형성하고 있고 영국군의 군사기지가 있는 상황이지만 인도네시아는 미묘하게 다른 입장인데요. 과거 인도네시아는 말레이시아와 전쟁까지 치렀을 정도로 부분적으로 갈등 관계에 있는 상황이고 친중 성향의 국가로 그동안 분류되어 왔어서 주변 국가들을 조금은 긴장하게 하는 면모가 없지 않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인도네시아는 무슬림 인구가 높고 인구가 이억 칠천만 명에 달하는 인구로서 만약 인도네시아가 친중국 성향의 국가가 되거나 반영 반서방 세력이 될 경우에는 말라카 해협에는 새로운 위협이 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인도네시아에 이러한 정치적 불안이 생길 경우 가장 위험한 나라는 바로 호주입니다. 호주는 남태평양의 안전한 대륙이었지만 인도네시아가 적성국이나 전체주의 성향의 국가로 변하게 된다면 호주는 직접적인 위협이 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호주는 최근 중국과 전쟁까지 치를 가능성이 거론될 정도로 갈등 관계에 놓여버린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몇 년 안에 호주와 중국이 전쟁이나 무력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다는 분석을 내놓으며 양국 관계에 거대한 긴장감이 흐르는 상황입니다. 호주는 최근 오커스 가입을 통해 핵잠수함 확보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다섯 개의 눈, 파이브 아이즈 회원국인 호주를 대상으로 눈알을 뽑아버리겠다는 중국 외교부의 발언까지 나올 정도로 점점 심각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그러나 호주는 남반구, 중국은 북반구에 위치하고 있어 직접 물리적 거리가 매우 먼 나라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과 호주 간의 직접적인 물리적 마찰 가능성은 희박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이 인도네시아와 손을 잡게 된다면 호주 바로 머리끝에 있는 인도네시아는 매우 위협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이억 명 이상의 인구를 보유하고 있고 호주는 불과 이천만 명으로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인도네시아를 통해 중국 인민해방군이 호주 대륙에 상륙이라도 하는 날에는 호주가 중국 인민해방군의 점령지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호주는 육군이 거의 필요가 없는 나라이지만 이러한 인도네시아를 통한 육상병력이 상륙이라도 하는 날에는 호주 대륙 전체가 중국 손아귀에 떨어질 뿐 아니라 중국이 남태평양을 통해서 세계 해양 패권을 장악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에 호주는 최근 부랴부랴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와 레드백 전차 수십조 규모의 물량을 수입해서 핫이라도 있을지 모르는 지상전에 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한국은 이천이십이 년에 호주 현지에 자주포 생산기지를 세워서 한화디펜스 등 한국 기업을 시켜 호주 육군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호주의 육군 강화는 중국의 호주 침공에 대비한 것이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실제 이 같은 중국의 위협은 실존하는 계획임이 밝혀지자 영미권 네티즌들은 더욱 충격에 빠지고 있습니다. 중국 측에서는 장기적으로 한반도는 물론 일본 열도 그리고 인도차이나 반도를 점령하는 계획이 그려진 자료가 드러날 뿐 아니라 장기적으로 호주 대륙까지 점령한다는 시나리오가 담긴 자료가 등장하며 호주를 비롯한 자유민주진영 네티즌들을 긴장하게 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는 일본이 추진했던 대동아 공영권을 보는 듯한 모델로서 과거 제이 차 세계대전 일본과 다른 점은 중국은 무려 십삼억 명의 인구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른 모든 지역의 인구를 합쳐도 중국 인구를 이기지 못하는 상황이어서 동아시아를 비롯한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보는 더욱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중에서 가장 핵심 거점이 되는 지역은 역시 말라카 해협입니다. 말라카 해협에서 중국의 패권에 서방 진영이 밀리게 되면 중국이 해당 지역의 패권을 차지하게 됨으로 인해서 인도네시아가 중국에 넘어가고 그 다음은 호주가 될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 세계 해상교역량의 대부분이 관통하는 말라카 해협을 중국이 차지하게 되어 과도한 통행비 징수나 중국과 우호적이지 않은 국가들에게는 통행을 거부하는 등의 일이 발생하여 세계 무역은 마비가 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이 나섰습니다. 바로 말라카 해협에 대규모 비행장을 지어버린다는 계획이 발표됐기 때문입니다. 스위스, 프랑스, 인도와의 경쟁 끝에서 한국이 약 이십오 년 동안 말라카 해협과 맞닿고 있는 인도네시아 바탐섬에 인천공항 수준의 초현대 공항을 건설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는 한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해외 공항 프로젝트로서 세계 최고의 전략 거점을 선점하는 효과를 불러올 것으로 관측되는데요. 동쪽에 치우쳐진 인도네시아의 개발 방향을 바꿔서 안보의 위기감이 고조되어가는 말라카 해협 부근으로 축을 이동시키기 위한 전략을 취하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은 친중국 성향으로 변할 가능성이 높은 인도네시아를 적극적으로 포섭하여 방산협력과 경제협력을 점차 강화하는 추세입니다. 특히 한국 차세대 전투기 개발을 인도네시아 당국을 억지로라도 끌어안고 진행하려는 것은 바로 한국 주도로 이 지역의 패권을 중국에 빼앗기지 않게 하기 위함으로 분석됩니다. 말라카 해협의 핵심 거점에 우리 손으로 공항이 지어지게 되면 향후 군용공항으로 활용될 경우 더욱 전략 거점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는 전략적으로 우수한 위치이고 인도네시아보다 더욱 경제적으로 번영한 지역이지만 방산물자를 생산해내고 조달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할 뿐 아니라 인구가 인도네시아에 비해서 매우 적어서 중국의 위협에 적극 대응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이 인도네시아를 끌어들여서 서방 진영의 반중 진영 대열에 참여시키게 한다면 중국의 패권 확장 전략을 원천 차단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최근 미얀마가 친중 성향의 군부 세력에게 넘어감으로 인해서 중국은 인도양으로 향하는 출구를 얻었습니다. 그 다음 타겟은 인도네시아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인도네시아는 현재 대통령 직선제가 성공적으로 안착하면서 과거 군부 세력에 의한 통치가 아닌 민주주의가 점차 꽃피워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 공산당의 공작이 진행되어 친중 군부 세력이 들어선다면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한국은 신남방 정책을 통해 이러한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을 취하는 추세입니다. 거기에 가장 중요한 길목인 말라카 해협에 우리 손으로 지어지는 대규모 비행장의 건립은 최근 진행되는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과 밀접한 연관이 되어서 중국의 패권 확장 전략을 원천 차단하는 역할을 할 뿐 아니라 동남아시아의 민주주의를 수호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최근 인도네시아는 기존의 수도인 자카르타를 대신해서 보르네오섬의 동칼리만탄으로 이전하는 수도 이전 프로젝트에 한국이 적극 참여할 뿐 아니라 전투기, 잠수함 등 한국과 각종 방산협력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도네시아와 한국의 밀월에 호주 역시 한국을 긴급히 찾는 모습입니다. 최근 며칠 전 호주 전 국방부 장관이었던 마리스 페인 외교장관과 피터 더튼 국방부 장관은 긴급하게 방한해 제오 차 외교부 장관 국방부 장관 회담을 진행했습니다.
심지어 마리스 페인 외교장관은 한국의 전통복장인 한복을 착용하여 최근 중국에서 불고 있는 한복의 중국 기원설을 간접적으로 비판하며 한국을 지지하는 듯한 패션으로 이목을 끌었습니다. 양국은 서로 한국전쟁 때 혈맹관계이자 우방국가임을 강조하며 비공개로 진행된 양국 회담은 최근 출범한 오커스 핵잠수함 동맹과 대중국 패권 전략 등에 관한 회담이 진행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중국으로부터 침략 위협을 받고 있는 호주 정부의 입장에서는 한국과의 협력이 꼭 필요한 상황이며 한국과 호주 양국가가 동남아시아, 아세안 국가들의 민주화를 비롯한 친서방 진영의 같은 편으로 만드는데 긴밀한 협력이 필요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만큼 한국의 대동남아시아 외교 행보가 중요한 상황인데요. 이러한 한국과 동남아시아 각 국가, 특히 중국 일대일로에 영향이 미치는 나라들의 한국과의 교류 협력을 더욱 강화한다면 중국에 대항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베트남을 인도네시아를 비롯한 여러 한국의 교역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들이 한국 기업이나 한국 정부기관의 뒤통수를 때린다거나 온라인 여론으로 반한 감정이 간혹 불기도 하는 일로 한국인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중국의 패권 전략을 차단하려면 인내를 하고 현지의 친한파의 여론을 더욱 모아서 동남아시아 국가들과의 협력이 더욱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